요 꽃이 갯완두입니다. 이거는 해안가 완두, 완두콩이라고 보면 됩니다. 여기 이 모래사장에 이렇게 잘 자랍니다. 이렇게 여기 방사림, 이 모래 실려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에 심어놔면 잘 자란다네요. 여기 이제 꽃말도 영원한 즐거움, 미래의 기쁨이라고 합니다. 일본에서는 이걸 일본 항왕두라고 합니다. 항왕두. 향이 나는 말이에요. 먹어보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이걸 먹는 게 아니고 약재로 사용한다네요. 이걸 이렇게 모래사장에서 이렇게 잘 자란다고 얘기를 합니다. 연두색도 있고 또 색깔이 요것도 한 두 가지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요거 색깔이 변하는가? 요렇게 색깔이 요 변하는 말이에요. 저도 이거 처음 봅니다. 작년에도 왔는데 요걸 못 보고 갔지. 갯완두, 바닷가에 피는 꽃. 이거는 약재로 사용한답니다. 방사림 때문에 요걸 많이 심는다고 얘기를 합니다. 감사합니다.